네, 이번 시간에는 두증인 예순네 번째 시간으로 사망과 음부와 바다에서 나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와 인류 종말을 예고하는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백보좌 심판이 임하기 직전까지 죽은 자들이 머물러 있었던 장소로 예비해 놓은 사망과 음부와 바다란 무엇이며 그곳에 있는 자들의 정체가 누구인지 성경적 증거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사망과 음부에 있는 자들이란 누구일까요? 이들은 태초에 천지에서 어둠의 생명으로 창조한 혼이 육화되어 탄생한 사람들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그들의 실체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는 지옥에 던져질 뱀의 후손으로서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의 계보에서 나오는 마귀의 자녀들이라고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네. 이들은 율법과 복음의 시대에 두 언약의 증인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하늘과 땅에 속한 두 교회의 공동체들을 물질의 탐욕과 음란과 살인과 거짓의 영으로 미혹을 해서 금송아지 신상의 맘몬신을 섬기고 경배하던 사단의 회들로서 메시아가 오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뱀의 후손들인 것입니다. 이들의 정체를 마지막 후 삼 년 반 동안 일할 권세를 받은 적그리스도가 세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오른손에 짐승의 표를 받는 마귀의 자녀들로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녹명되지 못하고 백보좌 심판 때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던져지는 여러 책들에 기록된 자들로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네, 그렇다면 사망과 음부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지구 땅에 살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 타락한 모든 사람들이 천년 왕국 시대가 끝나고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이 임하는 백보좌 앞에 심판의 부활로 나오기까지 그들의 영혼을 이 땅에 가두어 놓는 감옥과도 같은 곳을 말합니다. 그러나 바다에 있는 자들은 창세전에 빛의 생명으로 창조한 영혼의 결합체로 탄생한 사람들 가운데 다른 생명책에 녹명되어 있는 일반 계층의 천국 시민으로 정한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믿음의 조상으로 택한 아브라함의 약속에 실어주신 이삭의 계보에서 하나님께 화제로 드리는 초막절의 성물로 예비한 천국 시민들의 그루터기로 남겨둔 에서의 자손들 가운데 에돔 사람의 삼 대 후 자손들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나팔절과 속죄절의 성물로 예비한 믿음의 거룩한 자손들의 그루터기로 남겨둔 어린 양의 생명책에 특별계층의 신분으로 녹명되어 있는 후사와 종의 신분이 아닌 관계로 시온산에 도래한 하나님의 왕궁에서 개최하는 거룩한 성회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첫째 부활에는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는 다른 생명책에 녹명되어 있는 자들로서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백보좌 심판 때 심판의 부활로 나오기까지 바다라고 하는 장소에 이들의 영혼이 가두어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초막절의 성물로 거두어서 마지막 거룩한 대회에서 화제로 드리는 거룩한 천국 시민의 신분이기 때문에 천년 왕국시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불순물을 거르고 남은 자로 추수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땅에서 거짓의 영으로 미혹하던 사단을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감금하시고 천년 왕국이 끝날 무렵에 잠깐 풀어놓아 이들을 미혹해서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를 섬기고 순종하는 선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만 바다라는 장소에 넣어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무저갱에서 풀려난 사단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한 사람들 가운데 곡과 마곡 사람들을 미혹하여 그리스도와 더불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을 대적할 때 마귀의 자녀들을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거두어 불로 태워서 멸망케 한다고 계시록에 증거해 놓았습니다.
이는 천년 왕국시대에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한 사람들 가운데 천국 시민들의 그루터기로 남겨둔 에서의 남은 자손들을 초막절의 성물로 거두는 여호와의 칠절기에 총체적으로 담아놓은 구속사의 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작은 책에 기록된 새하늘과 새 땅을 완성하는 구속사의 비밀을 깨달은 사도 요한은 그 사실을 입증하고자 하늘나라는 철저한 계급사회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통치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주하는 왕궁인 새 예루살렘 성은 국가의 주요 기관이 모여 있어서 정치와 행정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수도인 새 땅으로 증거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는 새 땅에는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왕과 제사장의 신분을 가진 특별 계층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추수하는 가을절기로 예비해놓은 나팔절과 대속죄절의 예언을 성취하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하늘과 땅에 속한 두 교회의 공동체들을 첫째 부활로 살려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에 참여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영토로 예비된 새 하늘에는 다른 생명책에 기록된 천국 시민의 신분을 가진 자들만 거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 계층인 천국 시민을 추수하는 마지막 늦은 가을 절기로 초막절을 예비해 두셨는데, 이 절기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 천년 왕국시대 끝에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받는 백보좌 심판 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르는 자들은 마지막 하나님의 성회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총체적인 구원의 내용입니다. 사도 요한이 종말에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백보좌 심판의 비밀을 요한계시록에 구체적으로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두 언약으로 체결하신 횃불 언약과 할례 언약에 담긴 구속사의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과 체결하신 횃불 언약과 할례 언약 안에 담겨있는 구속사의 비밀을 밝혀서 종말의 예언이 기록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틀림없는 진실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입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